할렐루야! 은혜가 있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만약 누군가 우리에게 프로필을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답변하실 건가요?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를 하실 거예요? 예를 들어 저는 창녕대군 충무공파 23대 손, 뼈대 있는 집안에서 조선의 왕족 출신입니다. 물론 어릴 적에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족보도 보여주시고 이름까지 등재되어 있는 것도 보여주시고 말씀으로는 왕족이라는데 요즘 제 삶을 보면 좀 의심이 됩니다. 예. 그런데 누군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 또는 예수님에 대해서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베드로전서 3장 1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우리는 대답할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다른 곳에서 그런데 그 답을 찾을 수 없고요. 말씀에서 그 해답을 발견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소개하세요. 출애굽기 3장 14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렇다면 예수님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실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히브리서에서 예수님의 프로필을 소개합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말이죠. 우리 예수님은요, 선하신 분이에요. 병 걸린 자를 고치시고 연약한 자를 도우시죠. 우리 예수님은 가끔 풍랑도 꾸짖으시고 물 위를 걸으시기도 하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이런 겁니다. 히브리서는 예수, 그는 누구인가? 이걸 아주 잘 나타내고 있어요. 히브리서가 기록되었던 이 배경은요, 이 초기 기독교의 핍박과 로마의 강한 압제가 있던 시기였습니다. 환경적으로 너무 힘들다 보니까 기독교 신앙을 버리고 예수님을 더 이상 따르지 않으려는 무리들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이 무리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학자마다 의견이 좀 분분하지만 본문에 기록된 분위기를 살필 때 적어도 유대인과 헬라인 그리스도인 그리고 예수를 믿게 된 이방 성도들이 믿음에 대해 갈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들을 위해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신앙적 정리 또한 그 해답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과 배경을 이해하면서 오늘 우리도 동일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예수, 그는 누구인가? 그 대답을 본문에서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예수, 그는 누구인가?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거예요. 1절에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옛적의 선지자를 통해서 여러 번 이야기하지 않았냐? 하나님께서 보내겠다 약속하셨던 메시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이다. 두 번째는 그분은 창조자이시며 만물의 상속자이시다. 2절에 이렇게 기록해요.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만물의 상속자이시며 동시에 이 세계를 지으신 창조주 되심을 선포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대변자이시다라는 거예요. 3절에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죄를 정결하게 하실 수 있는 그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무엇을 하시는가? 자리를 차지하고 앉으셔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은 기록해요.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우리의 대언자, 우리를 대변하시고 중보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네 번째로 만물을 다스리고 천사에게 경배받으시는 분이십니다. 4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내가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나신 존재라는 거예요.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그런데 왜 굳이 천사와 비교했을까? 이 당시 유대인들은요, 천사숭배 사상이 강했습니다. 이 영적인 존재 중에서도 하나님 다음으로 경배해야 할 대상이 있다면 천사를 떠올렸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이 구약의 시대를 한번 살펴볼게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실 때 다양한 모습으로 천사를 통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라가 임신했을 때요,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요, 또 신약에서는 마리아가 잉태되었을 때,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실 때 천사를 통해서 이야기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중보자로 우리 가운데 계시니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 천사 숭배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의도적으로 드러낸 거죠. 심지어 그 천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해야 함을 선포하고 있어요. 천사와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존재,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히브리서는 이제 더 다양한 방법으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선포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으면서 제 마음 한구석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예수님 탁월하시고 천사보다 높으시지. 그래서 어쩌라고. 그 탁월하시고 천사보다 뛰어나시고 만물의 주인이신 그 예수님은 나와 무슨 관계가 있지? 이것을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첫 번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5절에 기록한 것처럼 어떤 위험 속에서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요, 떨어지면 죽는 관계라는 거예요. 함께 해야 돼요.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처럼 붙어 있을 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중보자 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처럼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그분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나아갈 수 없게 되죠. 네 번째는 음성으로 아는 친밀한 관계라는 거예요. 양이 음성을 듣고 아는 것처럼 그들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라고 말씀하세요. 다섯 번째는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명령을 전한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섯 번째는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분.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처럼 수고하고 모든 짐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올 때 쉼을 주시더라는 거죠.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핵심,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가 쓰여질 당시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았어요. 머리로 알고 지식으로 알았어요. 복음을 접하기도 했죠. 신앙적으로 경험도 했습니다. 그러나 환경이 바뀌고 가치관이 흔들리기 시작하자 예수님을 떠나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떤가요? 예수님이면 충분하십니까? 주님이면 만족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신가요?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말하는 겁니다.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이 예수님을 통한 신앙을 굳건히 하고 구주 되신 예수님의 탁월성을 깨달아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기를 기대했습니다. 이 아침 아름답고 영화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와 어떤 관계인지를 묵상하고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내 삶에 실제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 기대함과 사모함을 갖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내 삶에서 실제하시는 예수님, 이 시간 주님을 내 삶 가운데로 초청합니다. 머리로만 아는 수준이 아니라, 이해하는 수준이 아니라 깊은 교제와 만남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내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내 삶에 관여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따라 삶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쉬게 하시고 인도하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쉬게 하시고 인도하네. 내가 사망.